히브리서 5장 12절입니다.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된 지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된 자들은 마땅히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선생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랜 기간 동안 주님을 믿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은 전혀 할 수 없는 영적 어린아이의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얼마나 이 말씀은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경고의 말씀입니까? 초대교회 당시에는 모임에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는 분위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들이 아직 초보의 말씀을 다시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형편에 있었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사도행전 20장 17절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28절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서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바울은 에베소의 장로들을 초청하여 그들에게 위와 같이 말씀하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장로들이 곧 감독자들이고 또한 교회를 치는 자임을 말합니다. 여기서 친다, 곧 포이마이노라는 이 말은 목자, 포이멘이라는 단어로부터 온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장로가 곧 감독이고 또한 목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 제9권 영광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